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동입니다. 날씨가 많이 흐립니다. 이제서부터 본격적으로 장마가 슬슬 오고 있죠. 그런데 저는 6월 말까지는 바이솔들 물을 꼭 주셔야 된다고 생각하는 1인 중에 한 사람입니다. 바이솔은 물 주면서 키운 거하고 물 안 주면서 키운 거하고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7월, 8월 장마통일 때 그때만 단수를 조금 해주시면서 아이들 봐가면서 물을 주시면서 키우셔야 돼요. 다육이도 물 안 준다? 아닙니다. 습도가 70%, 80% 넘을 때 그때 좀 조심해 가지고 물 관리를 해주라는 거죠. 물을 안 주면 아이들 다 타서 정말 꼴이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물을 주시면서 키우시는 게 맞습니다. 단 그 중간에 무르지 말라고 우리가 균제나 충제나 뭐 그 웃자람 방지제나 여러 가지들을 도포를 해주면서 키우시는 거예요. 자, 오늘 제가 서론이 조금 길었지만 요거 꼭 보여주고 싶어서 짧게나마 영상을 올리고 싶어서 영상을 들었습니다. 요거 지금 제가 요렇게 짜잔, 토 인형에 되어 있는 화분입니다. 너무 익살맞죠? <laughs> 익살맞다는 표현이 맞을 거예요. 요렇게요. 이가 하얗게 웃는 아이들로 제가 해달라고 주문을 따로 넣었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요 토 인형은 나오는 데가 되게 많아요. 그런데 요런 표정을 정말 자연스럽게 내시는 이분 참 저는 한 번도 뵌 적은 없지만 존경스럽습니다. 대통령상까지 받으셨다고 해요. 그 정도로 이분 이 토 인형 이분 거는 정말 동심을 충분히 자극할 만하죠. 그런데 제가 왜 요 화분을 만들었냐면요, 요 화분이요, 길이가 11이고, 그러니까 높이, 가로가 11이고 높이가 15예요. 제가 높이를 15로 만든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여름에는 분을 못 깔잖아요, 여러분. 요렇게 지금 요거 노란 데이지인데요. 제가 이 포토 이렇게 넣는 용으로 하기 위해서, 우리가 보통 연탄가리식도 조금 한여름에는 조심스럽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지금 놓고 보시라고요. 그래서 이 화분도 요렇게 가려져 있고요. 요것도 지금 제가 요거 요번에 새로 나온 그 지금 들꽃 야생화 사장님네 있는 새로 나온 식물인데요. 금계국 변이랍니다. 꽃이요, 요렇게 생겨서 요렇게요. 요렇게 너무 예쁘지 않은가요? 정말 <laughs> 요렇게 투톤이 나는데요. 너무 좀 뭐라 그럴까요? 색이 참 신비로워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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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비롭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요런 톤이 나는 요 식물을요, 금계국 변이라고 하고요. 요게 지금 포토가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생겼는데요. 요 종자 포트에 되어 있는데 요게 5,000원씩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노란 데이지는 제가 가격을 모른 상태로 갖고 왔고, 사실은 지금 요거 골든볼 같은 아이로 꼽을까 했는데 얘가 밥이 더 많은 것 같아서 한 포토 또 그 지금 9cm, 8cm 요 포토에 있는 아이들 심어 놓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이제 이렇게 꽂아 놓는 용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요걸로 선택해서 보여드린 거고요. 지금 현재 의정부 들꽃사랑 야생화에서 골든볼이라 그래가지고 요거 4,000원씩 판매를 하고 있어요. 미니 코스모스처럼 생기기도 했고 너무 예쁘고 아장아장합니다. 사이즈가 지금 금계국 변이처럼 자랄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모습은 요렇습니다. 요거 한 포토당 4,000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신품종으로 지금 들어와 있더라고요. 사장님께서 그 차 문을 열자마자 제가 그냥 제일 이쁜 놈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한여름에는 솔직히 분갈이 하는 것도 어렵지 않고, 어렵고 또 식물 잘못 건드리면 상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집의 환경이 어떨지 모르기 때문에 포토에 두고 보시는데 포토에 있으면 왠지 또 눈길이 안 가잖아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요렇게 지금 요렇게 토인형 시리즈를 저는 무지 좋아하는데요. 요번에는 이 포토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담아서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표정은 이렇게 최대한 익살스럽게요. 우리가 요즘에 웃을 일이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그런데 일부러라도 자꾸 웃으면 웃을 일이 생기고 또 웃으면 복이 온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게 틀린 소리가 아닙니다. 자꾸 웃고, 물론 시성한 사람처럼 웃으면 안 되겠지만 자꾸 웃는 일을 만들고 일부러 웃으려고 하고 마음을 즐겁게 하면 오는 병도 도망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즘 사람들이 스트레스 제일 많이 받잖아요. 그 스트레스를 막아주는 일도 이 웃음 치료로 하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렇게 가지고 한 번이라도 더 웃고 <laughs> 그래서 이 익살맞은 표정을 제가 제가 드니를 생각하면서 또 이렇게 <laughs> 캐릭터를 하나 더 넣어달라 그랬어요. 우리 드니가 너무 사랑스럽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제가 표정에 만들어 달라 그랬고요. 요 토 인형이 개당 가격이 48,000원이에요. 가격이 좀 착한 편은 아니에요. 그런데 세트로 하시면 제가 80,000원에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저는 화분을 좀 더 어떻게 하면 이 여름에 활용을 할 수 있을까, 이 여름에 어떤 식으로 활용하면 좋을까 싶은 생각에 이렇게 아이디어를 내봤고요. 요거는 누구나 좋아하실 수 있는 화분 사이즈이기 때문에요. 요렇게 제가 지금 요것도 심은 게 아니고 꼽아만 놨습니다. 꼽아만 놨고요. 이쪽에 한 포트 더 꼽아야 되는데 그냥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요렇게 했고요. 요거는 지금 금계국 변이라는 아이고요. 한 포트당 아까 종자 포트라고 말씀드렸죠. 한 포트당 5,000원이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거 요거는 골든볼이라 그러는데 골든볼 26이라고 써 있는데 요거는 4,000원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신품종들이 조금 또 들꽃사랑 야생화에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함께 즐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화분을 파는 사람이기 때문에 화분을 좀 더 이렇게 어떻게 하면 돋보일까 싶어서 요번에는 제가 요런 익살스러운 우리가 아이들을 보면 아이들은 하늘에서 내려준 천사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키울 동안은 너무너무 힘들고 말귀 못 알아들어서 애를 태우고 또 사춘기 오춘기 지나면서 자기가 제 최고인 양, 응? 엄마 말 안 듣고 또 부모 속 썩이고 그러지만 또 성인이 되면 저를 닮은 누군가가 그 옆에 있다는 그 존재는요, 어마어마합니다. 우주를 다 가진 것 같죠? 그래서 그 아이들을 요렇게 표현을 해 봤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웃는 아이들, 엔돌핀이 저절로 나오고요. 제가 요즘에 김창욱 교수님 강의를 많이 듣습니다. 마음 힐링되는 부분도 있고요. 또 공감할 수 있는 얘기도 있고 마음의 언어를 높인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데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자꾸 들으면서 마음을 정화시키는 그런 일을 좀 나름 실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해 주셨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요렇게 지금은 연탄가리식이나 또 이렇게 겨울에도 그렇잖아요. 근데 여름에는 무름병이라든가 이런 게 오기 때문에요. 여러분 꼭 그렇게 해 주셔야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요, 원킬 다이충하고 팡이 아웃, 이름이 바뀌어서 나왔지만 그 전에 판매했던 보르도, 그 다음에 다이충 그겁니다. 그리고 농사용 같지 않고 이렇게 지금 디자인도 너무 예쁘게 나왔는데요. 제가 오늘부터 여러분들께 10분께 이제 하루에 두 분씩, 저도 하루에 두 분씩 그 댓글 열심히 남겨주세요. 댓글 남겨주시고 좋은 글도 써주시고 또 뭐 어떤 얘기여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두 분께 매일매일 두 분을 뽑아 가지고요. 오늘부터 금요일까지 제가 두 분씩 선정을 해서, 그러니까 화요일부터 나간 거겠죠. 오늘 저녁에 제가 두 분씩 딱 선정을 해가지고 두 분께 저기 하루에 두 분씩 해가지고 요거를 지금 보내드릴 거예요. 다이충하고 보르도는 요 팡이 아웃 요거는 꼭 해주셔야 되고요. 요게 지금 곰팡이균 요게 250ml, 다이충 120ml입니다. 그 전보다도 양을 요거는 500ml나 늘렸고요. 요거는 또 10ml 정도 더 늘려서 가격은 같은 걸로, 그래서 15,000원, 15,000원이에요. 여러분들 제가 택배비도 함께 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름 필수, 정말 강조하고 강조해도 부족한 부분이 있는 그 팡이 균 아웃하고요. 원킬 다이충입니다. 원액이라서요. 2리터 페트병에 요거 병뚜껑 하나씩 하나씩 타가지고 그 물을 자주 주시는 식물이나 또 그 모든 식물에 얘네들을 뿌려주시면 무름병이라든가 또 그 충이라든가 여름에 정말 저는 알지도 못하는 벌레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 벌레들을 근접하지 못하게끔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렇게 해서 활용해서 쓰시면 너무 좋고요. 오늘부터 제가 두 분씩 선정해 가지고 요 지금 다이충하고 팡이 아웃 선물로 보내겠습니다. 자, 댓글 많이들 달아주시고요. 정말 많이들 달아주세요. 같이 하자는 취지고요. 한여름 정말 정말 좋은 다이충하고 팡이 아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요렇게 예쁜 아이들 보시면서요, 힐링도 하시고요. 또 구매도 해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요거 골드 이제 골든볼, 그리고 요거는 금계국 변이라고 합니다. 요렇게 제가 포토에 있는 애들 분갈이 못하고 이렇게 담아서 보는 용으로 제가 요렇게 토 인형을 선택을 했습니다. 오늘도 많이 웃는 날 되시고요. 또 토동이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